안녕하세요 친구들. 재미있게 놀자 모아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빈 낚시라는 게임이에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친구들이 엄청 많은데? 먼저 낚시를 해볼까? 오케이. 오! 잡았어! 오! 또 잡았어! 프라이팬? 물고기를 누르면, 오! 아, 이게 낚시하는 거구나. 금속 스크랩. 좋아. 가방 보면 금속 스크랩이 있고, 또 잡아보자. 오, 이걸 잡을 수 있나? 잡았으면 좋겠는데? 오! 다음 5달러밖에 안 해. 가방을 보면 이게 3개나 있어. 모두 판매하고, 이것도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모두 판매하고, 착용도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바구니? 아, 업그레이드. 효율성 늘려야지. 효율성, 행운, 스크롤. 오, 이거 다 눌러놔야지, 스크롤. 케이스 아니야? 아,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가보자. 나도 여기 끝에서 해볼래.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낚시해봅시다. 유물이야. 나 10,000원짜리랑 된 거 얻었어. 10,000원짜리. 좋아. 던져. 유니크. 오, 750. 다음. 희귀도 잡고. 던져, 던져. 더 좋은 걸 잡아야지. 이걸로는 부족해. 일반 안 돼. 던져. 일단 이게 10,000원짜리거든? 장갑. 이건 팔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유니크인데 이건 팔아도 될 것 같아. 이것도, 이것도. 착용할 수 있어? 착용. <laughs> 나 착용하니까 얼굴에 이거 뒤집어 썼어. 이것도 또 계속 잡히네? 봐봐, 나 얼굴. 이게 뭐야? 반자. 일단 다 팔아. 돈을 벌었고, 1,000원 벌었으니까 상점에서 장난감 지팡이를 사자. 이게 좋은 것 같거든? 장착하고, 여기서 장착이 아닌가? 여기 들어가서 장착. 장착 된 거지? 됐어. 잡자!
아, 희귀. 여기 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 자리가 안 좋아, 안 좋아. 여기 좋은가 보네. 여기 사람 많은데? 한번 던져. 오케이. 잡자, 잡자. 트리플 캐치? 아, 무료 체험판이다. 우와. 트리플 캐치. 유물이 막 왔다 갔다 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3개씩. 아하. 가방 가볼까? 유니크인데, 아, 별로야, 다. 이거는 좀 멋있어 보이는데? 착용해볼까? 낚시 때문에 보이잖아. 던지고? <laughs> 나 왕관 썼어. 나 공주야, 공주. 왕이다. 레버는 왜 필요하지? 커피컵. 다 별로야. 팔아. 그럼 업그레이드. 상점에 가서, 오, 계속 잡히네. 아니, 별로야, 다. 효율성, 행운, 행운, 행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창고 비싸다. 일단 이렇게. 던져! 유니크, 오, 850원짜리. 가방 보면, 트래피콘이라고 유니크 850원. 이거 착용해보자. 이게 뭐야? 꽃갈 모자. <laughs> 그리고 다음. 다 팔고, 업그레이드. 가자. 오, 유니크! 이번에 빨간색. 오, 이것도 유니크. 오케이, 이거 유니크니까 850. 아, 별로 이쁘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착용해볼까? 그냥 무슨 공주. 공주풍이야. 가방에서 이것도 한번 착용해볼까? 으흐흐, 공주 같구만. 일단 이건 잠가놓고, 이것도 유니크야? 이건 일반. 일반은 필요 없어. 일반은 일단 팔아. 팔아요. 또 잡아. 오, unique! Blue steel 도미노 크라운이 떴는데 900원이나 돼. 이건 뭐야? 착용해볼까? 아, 이것도 모자네. 아유, 고물상 왕 같은데, 고물상 왕? 이거 일단 잠가놓고 팔아. 어디서 입고? 아, 여기, 여기. 여기서 홀로 낚시를 해봐야겠어. 오케이.
가방이 꽉 찰 때까지 한번 잡아봤는데 희귀가 가장 좋은 거고 나머지는 다 별로야. 모자. 이거 한번 착용해볼까? 이거 착용하면 이렇게 생겼어. 핸섬. 근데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이쁘니까 일단 놔두고, 아, 이거는 물고기가 화석이 됐고, 다른 거는 딱히 좋은 게 없어. 많이 안 좋은데? 이런 건 다 뒤집어 써도 별로인 것 같아. 그럼 이걸 팔고, 능력치 업을 해야지. 5,000원까지는 힘들 것 같으니까, 능력치 업을 좀 해주고, 오, 3칸 남았다, 3칸. 창고도 하고 싶은데, 창고가 너무 비싸. 사람 많은 데가 더 잘 뽑힐 것 같으니까, 사람 많은 데로 가자. 유물 여기서 막 또 다니잖아. 이런 걸 낚아줘야 된다고. 아, 이쪽이 좋은 것 같아. 여기 사이에서, 오케이. 시작. 진행시켜! 가방을 한번 봐볼까? 유물 나왔다, 유물. 우와, 유물 나왔어. 일단 이거 잠가놔. 돈이 필요할 때 하게. 원래 황금손잡이 10,000원짜리가 있었는데 7,500원짜리 유물이 또 잡혔어. 와, 이거는 근데 합치는 그런 게 아닌가 봐. 황금손잡이 같은 경우 크래프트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 잠가놨는데, 이거는 크래프트도 없고 팔거나 디스플레이? 장식 정도만 가능하게 돼 있어가지고 일단 이건 잠가놓고, 오! 유물이 하나 더 잡혔어. 근데 이건 가격이 좀 작네. 4,500원? 그리고 이것도 크래프트를 할 수는 없다. 이거는, 아, 멋있는데 이거 장착을 못하네. 이건 팔자. 이건 팔아야 될 것 같아. 돈이 부족하니까. 돈이 부족하니까 이거는 팔고, 스프링, 유니크. 아, 이 유니크부터가 돈이 별로 안 된다니까? 밑에도 미니밴이나 이상한 마스크 같은 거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 아, 이거 이쁘긴 한데 60원짜리니까 빨리 팔아버려야지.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으니까 모두 판매. 그냥 7,600원인데 여기 자석 지팡이랑 구매해주고, 돈 남은 걸로 약한 자석 미끼 하나 사자. 이것도 있어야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시작! 가자! 가방에 또 들어가 보면 유물이 하나 잡혀있어. 8,500원. 오, 양동이 한번 뒤집어 써봐.
안녕. 아, 이게 뭐야. <laughs> 양동이. 그리고 희귀. 나머지는 그렇게 안 비싼 것들이어가지고 팔자. 양동이도 그닥 의미가 없어. 팔고 지팡이 한번 교체해주고 여기서 업그레이드. 좋아. 낚싯대를 보면은 너무 많이 차이나. 업그레이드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좀 애들 없는 데로 가서 하자. 오케이. 여기요. 자동 낚시 가자! 퀘스트를 한번 보면은 내가 캐치 200 아이템이란 게 있는데 이게 깨졌으니까 이것도 한번 받아주고 이제 또 다시 가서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 대형 트러블을 열어보자. 제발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띠로리. 이게 가장 비싸. 그리고 나머지는 다 별론데? 모두 판매. 영차. 타이틀을 보니까 내가 이제 초보자가 됐어. 초보자. 선택하면은 위에 초보자라고 떠. 너무 창피한데? 나 아직 초보자라고. 와, 옆에 럭키도 있어. 가방을 보면 고대의 보물이 잡혀있네. 판매하면 10,000원인데 열 수가 있어. 아, 일단 장가. 양동이도 별로 안 비싸니까 밑에는 다 별로일 거야. 모두 판매하고 고대의 보물을 한번 열어보자. 인생 뭐 있어? 랜덤이지. 아, 생각보다 좋은 게 안 나왔어. 모두 판매하고 여기 설정에 보니까 자동 판매하는 게 있어서 정크, 일반, 희귀, 유니크까지는 그냥 자동으로 판매하고 화석? 아니 화석도 팔까? 화석까지는 자동으로 판매하는 걸로 설정한 다음에 나머지를 확인하면서 까봐야 될 것 같아. 보물 자동 판매. 중간중간에 효율성을 2배로 높여주는 에너지바도 구매해주고, 근데 이 에너지바가 생각보다 비싸. 부스트 눌러보면은 바로 적용이 되는데 1분에 2,500원. 아, 너무 비싸다. 오, 유물 8,750원짜리 나왔다. 너무 좋은데? 이건 이제 쓸 수는 없으니까. 아, 이것도 전시할까? 아니야, 10,000원도 안 됐으니까 판매.
화석은, 잠깐, 화석? 착용해보자. 화석을 착용할 수 있어? 그랑, 이게 뭐야. 눈밖에 안 보여. 눈, 아니다. 눈썹인데? 눈썹밖에 안 보여. 이게 뭐야. 얼굴도 안 보이고. 화석이 좋은 건 아니네. 호박머리? 이거 착용해보자. 이거 할로윈 때 쓰면 되겠는데? 아니, 근데 왜 눈, 코, 입이 안 맞는 거야? <laughs> 입에 눈이 있어, 입에 눈이. 발키리 헬멧? 유물? 오, 이거 10,000원짜리야. 착용해볼까? 착용해보면, 아, 역시 머리카락이 문제네. 멋있는 건데, 모자. 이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를 해놓으니까 내 주변으로 이렇게 장식품이 떠다녀. 나 처음에 이거 잡는 건 줄 알았는데 잡는 게 아니었어. 전시하는 거였어. 친구들 재미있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도 즐거운 놀이. 다음에 봐요.